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원예학과 학과장 어, 김성일 교수입니다. 원예를 한마디로 정의를 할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원예는 미래다 라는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치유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원예는 사람과 자연이 조화롭게 어울리는 거라.
연구하는 사람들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원예는 인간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원예 자체가 이제 매우 흥미로운 학문이다.
식량작물 이외에 어, 농민들이 어, 그 보, 고부가치 그 어떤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어, 지식과 기술을 어, 공부하는 그런 어떤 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 올해 기준으로 원예학과 실험실은 뭐 화훼 원예학, 그다음에 이제 어, 시설 원예학, 그다음에 원예작물 유전 육종학, 그다음에 과수 번식학, 어, 그리고 원예 품질 관리학, 그리고 원예작물 생리 생태학 총 여섯 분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훼원예학 실험실 석사과정 김채희입니다. 화훼원예학 실험실에서는 식물의 교배부터 품종 출원을 진행하고 있으며 식물의 지놈 및 디엔에이를 추출하여 피씨알을 통해 유전적 동질성 검정 및 조직 배양을 통해 미국묘 대란 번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구실에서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육종에 대해 다루고 있는 실험실이다 보니 물을 주는 작업뿐만 아니라 죽은 가지를 자르는 전정, 식물이 커감에 따라 분갈이하는 작업 등 다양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식물에 대한 책임감이 증진될 수 있습니다. 연구실에서 어떤 경험과 기회를 얻을 수 있나요? 장미, 알스트로메리아 수국의 교배부터 품종 출원까지 육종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 알 수 있으며 조직 배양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들어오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작년 삼월 달에 대학원에 입학하게 된 조명입니다. 저희 시설원예학 실험실에 오시게 되면 시설원예 속에서 딸기, 토마토, 물냉이, 오이, 뭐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를 수 있는 그러한 실험실입니다. 연구실에서 어떤 경험과 기회를 얻을 수 있나요? 제가 여기 연구실에 오게 된 큰 이유도 작물 기르는 것을 배우고 싶어서인데, 물론 작물을 토양에서도 기를 수 있지만 기후위기 때문에 시설 원예에서 기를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시설 원예에서 어떤 식으로 길러야지 가장 적절한 환경에서 식물을 기를 수 있을지를 배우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대학원에서 이루고자 하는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제가 작년까지 교사였었는데요. 치유농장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근데 치유농장은 한쪽에서 이렇게 시설에서 작물을 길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종 목표는 그러한 작물을 잘 기르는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원예학과 유전육종학 실험실 실장 최형욱입니다. 어, 저희 실험실은 채소 작물 중에서 주로 양파를 연구하고 있고, 어, 양파에서도 구피색이나 웅성불임과 같은 주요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를 탐색하고 그에 해당하는 분자표지를 개발하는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연구실에서 어떤 경험과 기회를 얻을 수 있나요? 연구실에 들어오게 되면 작물을 재배하는데 일정이나 무슨 시기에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계획도 할 수 있고, 어, 스스로 연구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 있습니다. 어, 대학원에서 이루고자 하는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저는 대학원 과정을 통해서 육종에 대해 전반적으로 배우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추후에 어, 육종가로 성장해 제 품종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과수번식학 실험실 석사과정생 조동신이라고 합니다. 저희 과수 및 번식학 실험실은 과수 농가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연구 주제를 목표로 하고, 이와 관련돼서 배나무 가지생장 모델링, 자율관수 시스템 개발, 과실 생장 모델링, 꽃가루 발화 분석, 그리고 기상에 따른 당 변화를 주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질문 일. 연구실에서 어떤 경험과 기회를 얻을 수 있나요? 우선 과수 산업에 대해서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교수님, 박사님, 다른 대학원생들, 그리고 다양한 논문들을 접하게 되면서 과수에 관련된 이해를 높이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습득된 지식을 가지고 과수 농가에 대한 실질적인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과정에서 큰 성취감도 느끼게 됩니다. 질문 이. 대학원에서 이루고자 하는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일단 지금 현재 제가 수료하고 있는 석사 과정을 잘 마친 뒤에 능력이 된다면은 박사 과정까지 연장적으로 진행을 해서 결국 최종적으로는 과수 산업과 관련된 다양한 연구들을 통해서 과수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예품질관리학 실험실 석사과정 이세영입니다. 저희 원예품질관리학 실험실은 주로 화훼식물의 품질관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화훼식물이란 관상가치가 있는 식물로 꽃뿐만이 아니라 잎을 관상가치로 여기는 관엽식물, 선인장, 다육식물 등이 있습니다. 연구실에서 어떤 경험과 기회를 얻을 수 있나요? 저희 실험실의 특징은 화훼식물의 수확 전 재배와 수확 후 품질 관리에 대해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화훼 이용 분야인 화훼장식, 치유농업과 도시농업과 관련해서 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에서 이루고자 하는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대학원은 연구활동이 중심이 되는 곳입니다. 본인의 연구 분야의 학문적 성취와 전문성을 키워서 향후 학계 등 원하는 진로를 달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 원예생명공학과에서 원예작물 생리생태학 연구실을 운영하고 있는 조정수라고 합니다. 어, 저희 원예작물 생리생태학 연구실에서는 어, 채소의 재배 생리에 관한 연구를 주로 하고 있고요. 제가 주로 하는 연구들은 어, 채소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이제 기능성 물질에 대한 연구를 주로 많이 했고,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간이 채소를 섭취했을 때 이런 다양한 건강증진 효과를 이제 보기 위해서 이제 채소가 가지고 있는 이제 기능성 물질의 이제 함량을 분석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함량을 증진시킬 수 있는 이제 재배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관한 연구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연구실에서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일단은 이제 채소의 재배 관리에 대한 기술을 이제 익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채소를 직접 재배해보고, 그래서 이제 재배 관리에 필요한 지식을 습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재배가 끝난 그런 이제 수확물을 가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이 차 산물을 분석하기 위한 어, 분석 장비를 통한 이제 분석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이제 물질을 추출할 수 있는 뭐 추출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전반적인 지식을 조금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연구 계획이나 목표, 방향성이 어떻게 되나요? 앞으로의 연구 계획은 지금까지 했던 이제 채소 재배 생리를 기반으로 한 연구를 이제 지속적으로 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제가 여태 했던 이제 뭐 채소가 가지고 있는 기능성 물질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이제 기능성 채소의 품종을 선발한다든지, 아니면 육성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또 그렇게 육성된 어, 채소의 품종을 가지고 조금 더 함량을 증진시킬 수 있는 뭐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뭐 생리활성제를 처리한다든지, 아니면 또 스트레스를 준다든지, 어, 그런 관련된 연구들을 주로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제가 이제 관심을 두고 있는 분야는 어, 이미지를 활용해서 어, 이런 작물의 이제 생육을 이제 측정한다든지, 뭐 예측을 한다든지, 그로 인해서 어, 노지 재배를 할 때 뭐 이런 재배자의 노동력을 줄이기 위한 뭐 자동화라든지 생력화 이런 연구에 조금 관심을 두고 있고, 또 이런 채소를 재배할 때 어, 환경이라든지 뭐 생육 데이터를 가지고 채소의 뭐 수확량이라든지 뭐 생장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예측할 수 있는 생육 모델링에 관한 연구에 조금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원예학과는 원예작물, 즉 채소, 화훼, 과수의 재배 생태를 연구하고 또 유전 육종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신품종 개발 등 뭐 그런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원예 산업 전반적인 분야에서 뭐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원예학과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네.